찬송가 420장 드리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라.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아멘.
아멘.
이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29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4장 29절에서 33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아멘. 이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고린도후서의 바울 사도가 말씀하신 그 말씀의 원본입니다. 33절 보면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는데 이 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는지의 그 이유를 명확하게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 얼굴이 변화된 그 모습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얼굴에 광채가 났는데, 이 출애굽기 34장의 문맥으로 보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그 영광의 광채를 보고 두려워하여서 그걸 보지 못하게 하려고 이제 이렇게 가린 것처럼 그렇게 보여져요, 문맥으로는. 그런데 고린도 후서의 말씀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광채가 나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도 맞는 표현이지만 왜 그 얼굴을 가렸냐면은 이게 영원한 광채가 아니고 일시적인 거기 때문에 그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고 사람들이 현혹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아마 이제 앞에 한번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 때문에 십계명의 돌판이 깨뜨리고 두 번째 돌판을 받으면서 혹시라도 자기를 신성시하고 그럴까봐 아마 그래서 얼굴에 이 수건을 가린 것 같습니다. 얼굴에 수건을 가린 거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은 이걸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을 했냐면, 모세의 얼굴에 나는 그 광채는 영원한 것이 아니고 잠깐 나는 광채이다. 그래서 마치 그 잠깐 나는 광채와 같은 역할을 한 것이 뭐냐면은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
아멘.
그런데 이제 수건을 이렇게 썼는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 당시에 어떻게 있냐면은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써서 그 안에 있는 광채는 없어졌는데, 이렇게 벗고 나면 없어진 거잖아요. 그런데 계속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는 것처럼 여기고 그 안에 광채가 계속 나고 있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건을 지금 못 벗고 계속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처럼 율법의 영광을 보려고 한다. 수건을 벗어 던져야 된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복음의 영광 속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것을 수건을 벗어 던진 것과 같고 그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멘.
이게 고린도후서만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고린도후서 3장 12절 이하를 찾아보면 이제 이해가 더 빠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3절 12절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이 소망은 확신이라고 그랬습니다. 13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출애굽기에는 얼굴에 나는 광채였지만 여기서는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우리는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복음의 광채, 영원한 광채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모세는 잠시였기 때문에 써야 되지만, 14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을 때 그 속에 광채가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광채가 있는 것처럼 여기는 것처럼 지금 수건을 못 벗고 있다는 거예요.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아멘.
15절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렇습니다. 모세 얼굴 속에 광채가 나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율법의 광채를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16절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복음은 수건으로 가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영원한 영광의 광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 27절이 갈라디아에 나오는 두 언약, 율법은 종의 하갈에서 난 종의 자녀이고 복음은 이제 이삭과 같은 그런 약속의 자녀이다라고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자녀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자유자의 아들이다, 사라의 아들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멘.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예수 믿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성화가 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다가 어떻게 되느냐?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그랬습니다. 이 영광에 이른다는 것은 모세의 얼굴에 나타나는 그 잠깐의 광채가 아니라 영원한 주님과 같은 부활체의 영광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진짜 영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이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부활을 시켜주는 그리스도의 영의 역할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용 자체가 굉장히 깊어요. 이게 영적으로 구약을 해석을 하고 또 신약에까지 의미가 있어서 고린도후서가 깊은 성경이다 하는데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고린도후서만 이렇게 보면은 잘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오늘 보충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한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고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의 샬롬의 평안이 넘치기를 원하고, 심령의 샬롬의 평강이 넘치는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를 비추게 하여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모습도 동일하게 영광의 광채를 발하는 줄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하고, 또 그 하나님과의 간구와 기도를 통하여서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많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내일 모레 주일에는 전교인 체육대회와 야유예배가 있사오니 하나님 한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어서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하나님 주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